웰링턴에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빅토리아 언덕. 바람의 도시라는 별명답게 웰링턴의 거친 바람은 유명하다. 바람 세기에 따른 주의사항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안내판이 이채롭다. 이 언덕은 예전 마오리 부족 간의 전쟁에서 요새 구실을 했다고 한다. 인구 20만 명의 웰링턴은 해안선을 따라 중심가가 몰려있다. 제일 먼저 예쁜 집들이 눈에 들어온다. 19세기 말 정착민들이 급증하면서 언덕에 집을 짓기 시작해 지금은 별장같이 예쁜 목조 주택들이 빼곡하다. 뉴질랜드를 대표하는 여류소설가 캐서린 맨스필드가 어릴 적 살았던 집은 120년 전 목조주택 양식을 잘 보여준다. 1866년에 세워진 세인트폴 성당은 영국 초기 고딕 양식을 보여주는 목조 건물이다.